오, 대기업.
한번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엔에스유.
야!
아, 의자, 의자, 박, 박, 예.
야, 대기업이다!
나와주셔서 일단 감사하고요. 예. 저희가 일단 대기업 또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냥 뭐 그냥 간단하게 어 보는 약간 시선, 우리 중소기업 어떤지 일단 이거부터 한번 물어볼게요. 예.
어, 잠깐만, 나 이거 뭐 킬패스 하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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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이래 이래가지고 우리 이사장 안 불렀구나. 얘기 안 했구나. 아, 어, 어.
예.
아, 솔직히 느끼면은 제가 뭐 이렇게 제 자체가 메이저는 아니지만 소속돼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보고 있으면 존나 불쌍하다. <laughs> 아니, 그게 왜냐면은 아까 하는 걸 들었는데 뭐 오퍼 한다 그러면 얘는 맨날 한다.
<laughs> 네네네. 네. 예.
뭐 갔는데 다 안 간다 그러는데 저희도 이렇게 좀 좋은 이렇게 좀 친구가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네네.
다가가요. 그럼 일단 내가 빠꾸를 먹어. 그럼 한참 있다가 남순아 나 알아서 안 된 거 같아.
어.
네가 가봐. 그러면 형 저도 막 안 돼요. 이래 이러니까 아, 다 솔직히 말하면 철가무 가려고 가잖아.
어.
다 글로 가고 싶어 하니까 우리도 사실 좀 빠꾸를 많이 먹어 뒤에서는.
음.
근데 이제 가오가 있으니까 나는 이사장 가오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어, 영업 안 합니다. 저희 내실대로 갑니다. 이래, 이렇게 일 시즌 때 그랬거든요. 내실 지금은 내실을 좀 탄탄히 해야지.
아. 실도 안 된다고?
사실 빠꾸를 존나 먹었어요. 뒤에서.
오. 그래요?
예.
엠에스유도?
와, 엔에스유도 그런데.
근데 우리도 빠꾸 먹고 그러는데 여긴 얼마나 힘들까.
어.
네.
아, 근데, 근데 그건 있어요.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너무 이제 많이 이렇게 당하다 보니까 안 돼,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못 가요. 아, 이 사람 나와봤자?
아, 아, 안 나오지, 안 오지.
아, 이 사람 어차피 다른 대학, 맞아.
어, 어, 어.
어, 어차피 다른 대학교 가잖아.
맞아. 그치, 그치.
약간 이렇게 돼, 돼버리는 거야.
어, 어, 맞아.
네. 일단 그래서 내가 한번 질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메이저 대학이 일단 우리를 보는 시선, 중소기업 얘기할 때 어떤 얘기하고 막 약간 그러는지.
어 이거 아예 아무리 봐도 사람 잘못 부른 거 같아.
뒤에서. 아, 그러니까.
아니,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야, 묻어, 아니, 지금 거의 질문이
예. <laughs>
어.
설국열차야. 아니, 씨발,
<laughs>
잠깐만.
어떠,
맞아 맞아.
어.
뭐 어떻게 말, 그래서 사람으로
어.
나도, 나도 근데.
보겠죠.
저는 솔직히 항상 얘기가 댕겨, 댕겨요.
음.
철간부 씨 안 했으면 좋겠다. 아니 왜냐면은 거기는 이제 망해도 본인들이 알아서 잘 헤쳐나가.
아, 그치, 어.
그쵸.
우리 대학만 해도 이사장이 지 혼자 이렇게 막 삽질해.
네.
그럼 지 혼자 풀거든.
네.
보통 대부분이 삽질하면 더 이상 그거를 이렇게 해결할 그게 없잖아.
그쵸.
아,
음.
예, 그래서 좀 그런 시선에서 이렇게 일단은 좀 보이, 보이는데 우리 같은 친구들이 잘해야지만
능력이.
그쵸.
위에도 이렇게 되거든.
맞죠, 맞죠.
어,
맞죠, 맞죠. 우리가
예.
막말로 다 없어지면은 거기서 이렇게 막 우당탕탕하다 없어지거든 또 금방.
있어야지. 뭐지? 맞아.
근데, 근데 그게 있어요.
그들만의 리그.
약간 중소기업들이 있어야, 남아있어야 대기업이 있는 거다.
그치. 맞아요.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어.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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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들이. 예.
저, 저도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요.
어떻게?
우리가 있기 때문에 대기업이 있는 거다. 우리 망하면 대기업도 망한다.
맞아.
아.
비교가 되니까.
예.
근데 짜파님 망하면은 <laughs> 예.
저만 망해요. <laughs>
약간 이거 좀 궁금해요. 따규님 봤을 때 우리 대학 중에 제일 조금 운영을 잘 못하는 대학교.
씨발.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하, 말해도 돼요?
아니, 아니, 아, 솔직하게 오늘
아, 네.
제요. 어, 아니 이게 스타 대학 하면은
빵우님. 예.
네.
대학 사람들이랑 일단 뭐를 같이 해야 되잖아.
예.
보고 있으면 어? 이, 이런 사람이 엠에스지 있었나? 이런 거를 많이 봐. 보니까 자기 크루 애들을 존나 하더라고.
이제 스타 유동이 안 봐서 보라 유동까지 끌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어쩔 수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 근데 왜 내려오신 거예요?
뭘 내려와요?
여기 총장에서 이렇게.
아, 저요?
예, 박사님으로.
아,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laughs>
또 나왔다. 검사 또 나왔다.
아니 얘
이게 처음에는 오프닝 할 때만 해도 이게 다 뭉치는 건 줄
예. 네.
어, 나도.
알았어. 근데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나도 총을 들고 있고 누가
총기 난사.
얘도 들고 있어.
나한테 쏘, 아 계속 긴장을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저는 들어올 때마다 아까 차포 씨가 얘기한 거 되게 공감을 했던 게 뭐냐면은 상위 대학으로 다들 가고 싶어 하잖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상위 대학으로 가면 갈수록 채팅은 존나 빡세지고 주동이 진짜 많이 붙어요.
오.
근데 그만큼 관심도 많이 받고 풍선도 많이 받는 등가 교환이잖아.
음. 그쵸. 아, 맞죠, 맞죠, 맞죠.
근데 진짜 저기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 생각 못 한다고 다들 어깨가 막 이렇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음.
오.
어 그런 걸 신경 못 쓰더라고. 그래서 이런 거 좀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하고 막 그렇죠.
음.
엔에스유에 그런 선수가 혹시 있나요?
있었죠.
오, 그래요?
아, 또 총 들었어 나한테.
아 지금은 그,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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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담처럼 얘기하길래
아, 아.
어.
궁금해가지고. 어.
어.
아, 그런 사람들이 많았죠 저희도.
있었어요?
지금 지금은 없-
있었죠.
예.
지금은 없고요.
지...
지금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저희가 칠 연패를 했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칠 연패를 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욕을 먹냐면은 해주시고, 아, 뭐 제가 이렇게 진짜 메이저 비제이 아니어서 뭐 이렇게 말할 자격은 없지만 이렇게 중소기업 여러분들 저는 이거 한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